지난 31일 오후 문헌정보학과 신입생들이 부산 캠퍼스 사회관과 도서관 일대에서 머리를 맞대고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GPS 기능을 활용한 AR게임으로 꾸며진 신입생 환영회에 참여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색적인 환영회를 기획한 건 문헌정보학과 학생회. 학생회는 코로나19 탓에 지난 3년간 열리지 못했던 신입생 환영회를 특색 있게 꾸며 전 학년이 대학생활의 재미를 만끽하길 바라는 뜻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계속 지속되면서 특히나 학생들은 다 같이 모일 경우가 없었는데 이번 행사를 통해서 학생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수님과 선후배 간의 유대감을 느낄 수
가장 반응이 좋았던 행사는 일부에서 진행한 신개념 AR게임 미션 아카이브였습니다. 팀별로 흩어져 사회대, 도서관, 일부 연구실 일대를 탐방하며 힌트를 찾아 문제를 푸는 게임으로 문제는 우리 학교와 문헌정보학과에 관련된 정보를 중심으로 출제되었고 순환버스 탑승이나 도서관 이용 등 신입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퀴즈로 구성됐습니다. AR 프로그램 제작에는 기계기술연구원 박경민 연구교수와 우리 대학 대학원생들의 도움이 컸습니다. 박 교수는 이메일을 통해 코로나19로 지쳐있는 학생들의 기운을 북돋아주려는 학과장님과 교수님들, 새로운 시도를 하려는 문헌정보학과 학생들의 마음을 이해하기에 행사를 적극적으로 지원했다며 신기술을 접해보지 못한 학생들도 이번 기회에 디지털 리터러시 역량이 강화되었으면 좋겠다고 취재진에 전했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AR과 접목해서 게임을 한번 처음 해봤는데 동기분들과 선배님들과 함께해서 굉장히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동기뿐만 아니라 선배님 분들이랑 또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학과 관련 정보도 얻으면서 게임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규제가 많이 완화된 만큼 학교 내에서 조금씩 대면 행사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문헌정보학과 신입생 환영회를 시작으로 다른 과에서도 이색적인 시도들이 열려 선후배들이 함께 어울리길 기대합니다. PUBS 뉴스 김성경입니다.